안녕하세요. Roh.교수의 힐링 방구석 패션쇼 오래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예, 그동안 가을바람이 산산하게 불면서 알레르기가 올라와가지고 예, 눈도 붓고 코도 막 막히고 그래서 예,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렌즈를 못 껴서요. 안경을 끼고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네요. 오늘은 저와 함께 홈쇼핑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예, 오늘 제가 오래간만에 요즘 학기 중이라 너무 바쁘고 예, 그래서 홈쇼핑을 못 보다가요. 예, 며칠 전에 홈쇼핑을 보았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이시나요? GS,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GS샵에서 예, 이렇게 딱 틀었는데 바지 3종에 59,000원, 무이자 3개월 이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가을, 그리고 겨울에도 요즘은 그렇게 두껍게 안 입으니까 겉에 롱코트 같은 거 입으면 되니까 그래서 세 벌을 59,000원인데 저는 카드 할인 받아서 55,710원 무이자 3개월로 예, 바지 3개를 득템하였답니다. 그래서 아까 짠 하고 이거를 열어보았어요. 살짝 열어보았고 그래서 지금 나름 즐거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디 브랜드냐면요. 잠깐, 라삐엔느라고 했나? 예. 라삐아트래요. 라삐아트, 노안이어서 이거 볼게요. 라삐아프 뉴 코튼 배기 팬츠 3종. 예, 라삐아프 뉴 코튼 배기 팬츠 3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샀고요. 색깔은 지금 현재 제가 저 뒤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현재 입고 있는 보이시나요? 짠, 짠, 짠. <laughs> 예, 이거는 지금 요거는 초코 브라운 색깔이에요. 예, 초코 브라운 색깔 제가 입고 있는데 제가 요즘 살이 좀 빠져가지고 그 쇼핑 호스트가 반 사이즈는 밑으로 내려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워낙 55 반을 입는데 55를 샀었어야 되나 봐요. 근데 그냥 편하게 입고 싶어서 66을 샀더니 약간 커요. 그래도 편하게 그냥 입으려고 교환 안 하고 그냥 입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편하게 입고 싶으면 그냥 편한 사이즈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반 사이즈는 하나 내려가라고 했으니까 저는 55로 입었으면 더 핏이 딱 맞았겠죠? 근데 저는 이 바지는 좀 편하게 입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66 사이즈를 신청했고 66이 왔는데 그냥 만족스럽습니다. 흘러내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되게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런 초코 브라운 색깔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짜잔짠 보이시나요? 예, 요거는 블랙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이게 미디가 길어서 되게 편안하고요. 그리고 스판기도 있고요. 뒤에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져 있고요. 예, 그래서 되게 편안해요. 그리고 바지통도 이런 바지통 정도고요. 밑에 단은 밑에를 아예 이렇게 롤업을 안 해도 되고요. 한 번 롤업해도 괜찮고, 한 번 롤업하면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두 번 롤업하면 또 요런 귀여운 느낌입니다. 저는 현재 어떻게 했냐면 두 번 롤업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두 번 롤업한 거 보이시나요? 예, 그죠? 두 번 롤업 했습니다. 그래서 좀 경쾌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했고요. 또 하나 색상이 제가 초코 브라운 그리고 검정 보여드렸죠? 또 하나는 이렇게 다크 네이비예요. 근데 색깔이 되게 멋있어요. 다크 네이비면서 약간 세련된 남색으로 보시면 되고요. 밑단을 이렇게 한 단 접어도 되고 두 번째 단을 접으면 또 이런 느낌이 드는 거네요. 매력적이죠? 예, 홈쇼핑 너무 좋아요. 여기까지요. 안녕. 구독, 좋아요.